저기 위에는.
맞다, 형.
응응.
어제 효 누나 그거 봤어?
아, 봤어. <laughs> 효영 그 여장하는 거.
어, 너무, 너무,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지 않아?
<laughs> 취향이야? <laughs> 그런 거 좋아해?
아, 나 어제 그래갖고 나 고백했었는데.
<laughs> 아니, 오늘 방송 보는데 너 효영한테 누나라고 하던데?
<laughs>
<laughs> 그거 보고 웃겨가지고. 약간 왕의 길이랑 딱 66국도 둠피할 때 2층 올라갈 여유가 안 되는 그런 맵들 있잖아.
형이 그냥 딱 짚어줘 봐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어떤 맵이면 다 알려줄게.
왕의 길, 66번 국도, 그리고 아이엠발대인데 일단 왕의 길부터 가자. 일단 내가 약간 힘들었던 게 뭐냐면, 자, 일반 경쟁전에서 둠피가 이렇게 루트를 맨 처음에 타잖아?
응.
근데 맥크리나 위도가 이런 위치에 한타 탈 때 이렇게 위치를 잡고 있으면 진짜 까다롭더라고.
응.
진짜 잘 쏘는 핵급 맥크리야 치자.
어, 형 그거 되게, 되게 처리하기 쉬워, 그거. 형 와봐, 와봐, 그냥.
응응.
형 와봐, 와봐. 여기서 그냥 대각선 펀치 하면 돼, 그냥.
<laughs> 아니 이거 뭔데?
응, 별거 없어.
형, 형.
이거 대각선 펀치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하는 게 더 빨라. 근데 여기까지 가면 씨발 정면에서 보이잖아, 병신아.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그건 맞긴 해.
죽여.
여기다 숨어있다가 이렇게 뽕 나가는 게 제일 좋아.
이거 실패하면은 성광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니까, 이거는 그 연습 많이 하면은 실패를 할 수가 없어, 진짜 이거는. 연습 많이 하면.
그럼 반대쪽도 되는 건가?
그냥 거의 그때까지 연습 오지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아, 실패 안 하도록.
그리고 형, 이게 또 이게 개꿀템인 게 뭐냐면은, 그 위도 같은 게 여기서 자리 잡을 때도 있잖아, 여기.
어어어.
여기, 여기.
그치.
여기 자리 잡을 때 있지.
응응.
그럼 이거를, 이게 3층까지 갈 수 있거든, 저기.
어어어.
이거로 3층까지 갈 수 있단 말이야. 이거로 이렇게 가면 돼, 그냥.
와, 뭐야?
어, 씨발.
와, 야, 이거는, 와, 이거 지린다.
아, 형이 좀 판정 이해하면 돼.
근데 이거 스킬 3개, 아니, 3개 쓰면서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두 개야. 그냥 우클릭하고 지진강타. 하고 위에 거의 그 3층에서 봐봐. 3층에서.
어어,
여기서 이렇게.
와, 미쳤다.
맞아. 여기서.
되게 좋다.
맞다, 형.
응,
그 뭐냐. 이건 알지? 이거로 수정하는 거.
뭐? 어, 이건,
이거로 슈퍼 점프하는 거 알지?
이건 알아.
여기 있는 거 다 되는 거 알고 있겠네.
응, 응. 그러면 수비 입장에서 이것도 되더라고. 그리고
여튼.
비거점에서는 만약에 수비 입장이랄 때 여기 2층 먹고 싶잖아. 이런 거 올라가는 루트 혹시 있어?
어. 여거.
아, 어디를 맞춰야 되는 거야? 이 끄트머리인가?
어, 끝부분, 끝부분. 버섯 대가리.
오, 왜 이렇게 실패를 많이 하지?
이렇게 올라오면 되네.
아직 청정수잖아, 형.
와, 이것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실제에서 쓰기 좀 애매해. 그 형 구간부터는.
여기 고지대에 만약에 맥크리나 막 먹고 있으면 저기 견제하러 가야 되잖아.
어, 어.
그럴 때는 루트 있어, 혹시?
그때는 보통 화물 요쯤에 있으니까 화물에다 슈퍼점프 하는데?
화물에다가.
어, 화물에 슈퍼점프 하거나 아니면 뭐 뒤쪽에서도 노릴 수 있거든, 이게? 뒤쪽에서?
아, 뒤쪽도 있어? 어, 아.
어, 이렇게?
와, 이거 레전드인데?
어, 그렇게, 그렇게.
이 일은?
근데 이거 보통 뒤 돌다가 들키니까 나는
와, 야, 이거 잘만 사용하면은 진짜 2층 무조건 둠피가 몰아낼 수 있겠다. 상거점은 이쪽 2층 먹는 거. 스킬 몇 개 안 쓰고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이건가?
여기 이거로 추점하거나 아니면 뭐 이거로 추점하거나.
뭐야? 여기도 돼?
근데 편해. 이게 좀 더 편해.
야, 내 우클릭이 좀 이상한데?
여기서 하면은 쉽잖아.
아!
이렇게 하는데 근데 여기까지 가기엔 시간이 좀 더 걸리잖아. 2초 정도. 빠르게 할 거면 그냥 차라리 여기서 하는 게 낫지.
아,
오, 여기도 되게. 야, 근데 이거 나는 안 되는데? 왜 안 되지?
어, 형 노력을 좀 더 하면 돼. 이거는 연습 많이 해.
이거 타이밍이나 에임 어디 봐야 되는 거야? 끝에 보는 건가?
어, 그냥 끝에 부분 해야 되는데 아, 14기?
아이고야. 점프를 올라가기 전에 점프 쓰는 거예요? 제컨님? 써야 되나요?
저는 이게 높이가 조금 높아서 편하게 하려면 저는 점프 쓰거든요.
근데 이제 위도우 같은 게 이렇게 멀리서 째고 있을 때 있잖아. 멀리서 대기하고 있거나 줌을 키고 있을 때? 그럴 때 잡을 만한 방법이 없더라고.
난 그런 때도 그냥 당당하게 우클릭을 하는데 여기서 2층에서.
아, 2층 먹고 간다고?
이거 어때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딱 리스폰 돼갖고 나올 때 난 무조건 여기로 나오거든. 이렇게.
아, 어어.
그래갖고 바로 2층부터 먹고 시작해 나는.
이렇게. 그냥
그래서 상대팀한테 절대 2층 안 내줘 나는. 아예.
그치. 둠피는 진짜 2층 내주면 그때부터 힘들더라고. 만약에 화물이 여기야. 근데 여기 올라가고 싶어. 여기나 여기 올라가고 싶어. 그럴 때는 어떤 루트가 있어? 혹시? 2층 올라갈 수 있는?
어, 있지. 보통 그 뭐야 저게 뭐 애쉬 같은 거 있으면 잡기 까다롭긴 하잖아 솔직히 말해서.
어어.
못 잡는다 생각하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치.
그러니까 그럴 때 이거 쓰면 돼 이거.
아니, 이건
이거 좀 어렵거든.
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데?
내가
아, 와, 이거 원리를 이용해야 되네.
어, <laughs> 이거 형 나도 몰랐네.
몰랐다고? 나도 저번에 보여줬잖아.
나는 옛날에 그 병장님이 여기서 일로 와봐.
어떻게 했지?
아 그거?
이거 썼었거든. 옛날에 병장님이 쓰던 거.
대가서번 찍기가?
어,
어.
아무튼 난 이렇게 가. 이거 너무 이거 점프하다가 실패하면은 좀 시간 너무 오래 걸려갖고.
음.
그리고 이거 너무 딱 너무 전면으로 가니까 좀 막기가 너무 쉽더라고. 옛날에 썼었는데. 그래갖고 나 우클릭 패치된 이후로 난 이거 써 무조건.
아,
이게 좀 더 어렵긴 한데 약간 쓰는 맛 있고 <coughs> 겁먹 조져 진짜.
왜 나는 안 되지? 와, 미쳤다.
아,
와, 야,
좋네.
개멋지지.
이거는 진짜 레전드다. 와, 미쳤다, 이거. 와, 이제 2층 견제 완전 가능하겠는데? 정확하게 딱 이 위치에서 여기 바라보면 되네. 와, 이거는 진짜 미쳤다.
응.
완전 꿀팁.
이러면 그 뭐냐 왕에게 솔직히 말해서 그냥 팀원들이 그 2층 먹는 거 조금만 도와주면은 그냥 왕에게 여기 마지막 경우지 2층은 그냥 둠피 거거든 솔직히 말해서.
응, 응. 어, 그치.
근데 팀원들이 아무것도 안 해주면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하지 둠피.
상대팀 솜브라 맥크리 있으면 <laughs> 숨 못 쉬잖아.
아, 와 맥크리 씨. 솜브라는 둘째치고 맥크리가 난 혐오스러워.
아, 진짜 둠피스트 할 때 맥크리 상대팀 진짜 잘 쏘는 사람 있으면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 그러면 만약에 있잖아? 위도우나 애쉬가 우리 쪽 고지대를 먹고 있다면 어떡해? 수비, 내가 수비야. 근데 상거점 끝에서 우리가 화물을 비비고 있어.
야?
이럴 때 2층 견제하는 방법.
응. 이쪽 먹었을 때?
어, 이쪽이나 저쪽 먹었을 때.
이쪽 먹었을 때는 딱 여기다 기둥 숨어 있다가 여기다 슛점 해갖고 올라가면 돼 그냥.
추점? 이거 보고?
점프 여기다가. 아니면 뭐 여기서 숨어 있다 해도 되고.
어떻게 써? 나 왜 안 되지?
아니면 에임선보다 타이밍 문제야 이거는.
타이밍?
일단 이건 연습 많이 하면 돼.
어, 됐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다.
그리고 저기 멀리 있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보통 가망이 없거든?
어어.
근데 저기 있는 건 솔직히 말해서 원래 가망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팀이 딱 라인이랑 해갖고 같이 방벽이랑 나갈 때, 딱 여기서 딱 라인 앞에 딱 있잖아?
응, 응, 응. 응, 응.
그럼 딱 우리 사진해갖고 여기서 대각선 펀치해. 그래서 이렇게 딱 잡으면 돼.
어떻게 했냐?
그리고 형, 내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어어, 뭐?
재현아?
오케이, 오케이, 해봐.
그것도 되게 재밌을 거야.
어, 아, 이게 순간적으로 E가 이제 방향전환이 있네.
아마 이거 쓸 수 있거든.
지진강타가.
어,
와, 이건 진짜 못 재우겠다. 야, 근데 하강 펀치는 내가 한 번도 못 해봤는데, 그 원리는 뭐야?
그냥 대각선 펀치 반대로 한 거야 그냥. 대각선 펀치 할 때 그러니까 그 딱 걸쳐갖고 딱 위로 올라가는 기준이 형 딱 다리라고 생각해봐.
어.
다리. 다리.
응?
그리고 딱 그거 딱 다리가 딱 걸쳐갖고 대각선 펀치가 휙 위로 날아가. 근데 하강 펀치는 형 머리가 걸쳐갖고 딱 밑으로 딱 내려가는 거야.
아, 아, 머리를 딱 걸리게 해야 되는구나.
그렇게 하면 대각선 펀치.
아, 머리만 딱 걸리게 로켓 펀치를 쓰면은 하강 펀치가 된다. 이런 원리구만.
음.
재밌구만. 여기도 될까?
우리 뭐 다음에 갈까?
그럴까?